안녕하세요, 김입니다. 오늘 세븐나이츠 영상인데요. 오늘 세븐나이츠 해볼 컨텐츠는 바로 신규 코스튬 나와가지고 한번 사보고 재미로 교도장 가보려고 합니다. 한번 사보러 가볼까요? 꼬신 외부 상점 보시면 코트 상점 여기 있죠. 2주 판매 푸른 바다 파도 나왔거든요. 여기서 니나하고 카르마 나왔거든요. 근데 오늘 영상에서 기비가 카르마 각성 만들었으니까요. 카르마와 코트만 사볼게요. 알겠죠? 일단 다 안 사고 이거 사볼게요. 카르마. 기비가 카르마 코트 없었거든요. 그래서 사볼게요. 코트 이름은 폼푸다. 폼푸다? 뭔가 이름이 이상한데? 아닌가? 나머지 그진가? 아무튼 이렇게 사볼게요. 20, 50 루비와 심토파 사볼게요. 신규 코스튬 사기 전에 기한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기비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알겠죠? 사볼게요. 구매하십니까? 그렇다. 구매하기. 구매해주고요. 그럼 착용해볼게요. 손 어떻게 바뀌지? 3, 2, 1. 오! 여러분 괜찮다. 이번 투사는 눈이 감고 있잖아요. 근데 투사 코트 끼니까 오, 괜찮아. 멋있어. 그럼 찼으니까 교전에 가볼게요. 재미로. 오, 뭔가 표정 멋있는데요. 가볼게요. 교도장 골드 부분 영어는 이렇게 해볼게요. 카르마 각성 니 파루스 테오 알리 가볼게요. 한판 가볼게요. 뭐야, 상대편 화면 없네. 아무튼 이제 갈게요. 교토 시작. 왜 상대편 헤븐리안을 쓰냐 교토장에서 모르겠네. 일단은 플라튼을 즐겨야 돼요. 장관속가 좋아.
내가 있는 한
상대편 저거 써주네.
다시 일어날 거야.
가오의 강검 매점피. 아, 저 이겨의 피 체력 1로 만들어주고요. 험프창 좋아, 죽였어. 한줄 2명 남았죠. 늘리다.
상대편 저거 써주고요. 아, 맞다, 여러분. 기비 저거 누구지? 아, 누구? 예, 신규 영호 뽑아놨거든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알겠죠? 상대편 다섯 개 써주고, 진영 바꿔버리고요. 시판 대해 나이스 파도 죽였어. 오, 스키 썼다. 좋아. 파도 뽕인가 저게? 금지 스키 느리다. 요니의 서마 허포차. 와, 상대편 저거 너무 저기 아니냐? 죽였다. 나이스. 승리를 가져옵니다. 1승. 요것도 카르마 각성 스킨은 한번 봤네요. 좋아. 여기까지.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신규 코스튬 2주 판매 푸른 바다 파도를 한번 만나봤습니다.
정성이야말로
여기서 카르마 코스튬 한번 사보고 재미로 교재 가봤는데요. 활약은 좋았네요. 여러분들 이거 2주 판매 한번 사보세요. 알겠죠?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쏘시고 기사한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알겠죠? 그럼 다음 세븐나이츠 6대 만납시다. 안녕.